94만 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윤창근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정봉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 관련하여 5분 발언하고자 합니다. 먼저 본 의원을 비롯 성남시의 국민의힘 의원 전원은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의 성공적인 조성을 기원합니다. 그러나 대장동 개발 사업과 비슷한 방식의 공영개발 사업이라는 것 때문에 더 신중히 검토되어야 할 것입니다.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은 2조 7,207억 원을 투입해 분당구 정자동 정자 1동 번지 1원 20만 6,350제곱미터의 시가화 예정 용지의 전시, 회의, 관광 등 마이스 산업 복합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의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전시 컨벤션, 복합 업무시설, 관광휴양 및 숙박시설 등 상업용지와 주차장, 공원, 녹지, 도로, 보행자 도로 등 도시기반 시설로 조성됩니다. 이종 도시개발 시설은 성남시에 무상 귀속되고 전시장, 회의장 등 정식 컨벤션 시설은 기부 체납하는 방식입니다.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은 대장동 개발 사업처럼 공영개발 방식으로 진행되며 민간 합작으로 구성되는 특수목적 법인인 SPC 방식으로 성남도시개발공사가 50% 플러스 한 주, 민간 사업자가 50% 마이너스 한 주 지분을 참여하게 됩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대장동 사업과 관련 같은 방식, 같은 구조입니다. 지금 대장동 민간합작 개발 사업의 불공정 때문에 대한민국이 들끓고 있습니다. 그리고 267회 개회식 5분 발언을 통해 이상호 국민의힘 대표의원께서는 사업자 선정 투명성, 이익 배분 등 대장동에 문제되었던 부분이 개선돼야 한다며 백현마이스 사업 추진을 보류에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백현마이스 사업에 화천대유 일당이 들어와 제2의 대장동 개발이 우려가 될 수 있다며 주주협약에 대한 공개 여부와 과다배당에 대한 안전장치, 자산신탁에 대한 검증, 사업자 선정, 심의 공무원에 대한 검증 등 대책 마련을 강력히 주장한 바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현 상황대로라면 제2의 대장동이 될 소지가 다분해지기 때문에 이번 267회 임시회 도시건설 상임위의 집행부의 의견 중 민간에 대한 과다배당 및 폭리 제한이 문제가 있다며 사업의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에 대해 시간을 달라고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의 생각은 집행부가 사업의 단점을 보완해 올 때까지만이라도 보류하자는 것입니다. 백현마이스는 아시아 실리콘밸리 지원 기지로의 역할 수행과 성남시의 산업, 비즈니스 인프라의 연계를 통한 성남시의 아시안 실리콘밸리 조성의 핵심인 만큼 첫걸음이 매우 중요한 사업입니다.
오늘 본회의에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의 다른 법인 출자 추진 계획안이 상정되어 있습니다. 대장동 개발 사업은 민간의 폭리를 안겨준 사업 모델로 평가되고 있는 만큼 방식마저 같은 백현마이스 산업 개발은 대장동 관련 의혹이 해소되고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만이라도 보류를 해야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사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목적보다는 성남 시민의 미래에 대한 공정과 성공적인 개발 사업을 위해서라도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은 반드시 보류되어야 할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 5분 발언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